오셨군요.
자료에서 봤던 것 같은데 마나라고 했던가?
예, 맞습니다. 마나라고 불러주십시오. 롤아웃된 후 리페어 센터에 들어갔다고 들었는데 상태는 좀 괜찮으십니까?
응. 좋은 의사 선생님들 덕분에 지금은 괜찮아.
다행이군요. 들으셨겠지만 슈엔의 요청으로 당신을 급히 소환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고철 주제에 더 이상 놀지 말고 일하라고 했다고 들었어.
필터 없이 전해진 모양이군요. 맞습니다. 슈엔이 워드리스 스쿼드의 복귀를 명령했습니다. 방주 테러 사건의 주범들이 미실리스의 니케들이란 게 밝혀진 후 회사의 위상이 너무 많이 떨어져 저희는 어떻게 해서든 성과를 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티스와 MMR은 물론이고 마이티 툴즈, 일렉트릭 쇼크 스쿼드 등 미실리스의 모든 스쿼드들에게 어떻게 해서든 이미지 쇄신을 위한 성과를 내라는 지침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런 일이 있었구나.
따라서 워드리스 스쿼드 역시 지상에 올라가 랩처 희귀 개체를 포획해오라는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워드리스 스쿼드의 본연의 임무를 다하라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슈엔의 옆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거야? 전달받은 데이터를 보면 우리는 늘 슈엔의 곁에서 호위했던 것 같은데.
그건 이제부터 그만하게 될 겁니다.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요.
<laughs> 그렇네. 자신을 지켜야 될 애들에게 화를 당했으니 곁에 더는 두고 싶지 않겠지. 미안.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부터 지상에 올라가면 돼?
최대한 빨리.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올라가야 합니다.
응, 알겠어. 얼른 유니를 만나러 가봐야겠다.
예.
안내를 부탁해도 될까? 그나저나 유니가 밖으로 나와도 괜찮은 거야? 슈엔이 반대하진 않았어?
말씀드렸듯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 뭐라도 실적을 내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가둬두는 것보다 어떻게 해서든 써먹는 편이 더 좋다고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거 참 미실리스다운 방식이네.
게다가 이미 처벌받은 상태이기도 하고요.
처벌?
방주 이주 이래 이례 없는 사상자를 만들어낸 테러범이자 3대 회사의 CEO를 사살할 뻔한 위험인물 중에 위험인물이니 그 막중한 죄의 대가로 현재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라고?
다 왔습니다. 유니의 독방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들어가시겠습니까?
응. 부탁할게.
응? 누구? 유니라기엔 너무 큰데? 마나, 유니는 어디에?
미하라, 저희는 잘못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여긴 유니의 독방입니다.
그럼 설마 유니?
예, 맞습니다. 저자가 당신의 파트너, 유니입니다.